안녕하세요. 루나홈트 루나 워크아웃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허리 디스크로 많이 고민하는 분들을 위한 허리 통증 예방 운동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입니다. 마지막으로 테이블 자세. 자, 손은 어깨 아래, 무릎은 골반 아래, 두 손은 어깨 너비, 두 다리는 골반 너비로 벌려줍니다. 열 손가락을 쫙 벌려주시고 허리 핀 상태에서 턱 올리고 내 귀랑 어깨가 멀어지게 하시면서 호흡 들어갑니다. 하나, 둘, 계속 뱉으세요. 셋, 넷, 허리 펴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등 높이 올리시고 앞쪽으로 체중을 실어서 뒷목부터 요추까지 신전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한번 천장 바라봅니다. 허리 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등 높이 올리시고 시선 뱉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닥 보시고 돌돌이 끄덕끄덕. 다음 동작은 늘린 고양이 자세입니다. 자, 오른손 왼손 50cm 앞으로 턱 가슴이 바닥에. 이때 경추라든지 견갑골이 심하게 굳으신 분은 팔꿈치를 피면서 턱 가슴을 바닥에 닿지 못합니다. 많이 굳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팔꿈치를 구부려 주시고요. 무릎을 조금 뒤로 빼서 턱 가슴이 바닥에 닿게 한 후 지훈님 오른다리 왼다리 들어 올리세요. 무릎을 밀어서 체중을 턱 가슴으로 실어줍니다. 홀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무릎 밀어서 배 깔고 이마 바닥에 다리 접어서 그대로 따라하시죠. 자, 다리 좀 내려보세요. 허리가 심하게 좋지 못하신 분은 다리와 다리 간격을 많이 벌립니다. 이때 주먹을 포개 놓으시고 턱 밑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꾹 눌러요. 아홉, 열. 두 번째는 팔꿈치. 그대로 허리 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귀와 어깨 멀어지게 하세요. 계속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때 심하게 허리가 자 굳으시고 안 좋으신 분들은 팔꿈치를 바닥에 댄 상태에서 계속 허리 펴면서 연습하시고, 일반적이신 분은 손바닥 바닥에 지지하시고 팔꿈치 구부려서 하나, 둘, 셋. 치골을 바닥에 눌러줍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꾹 눌러주세요. 치골을. 호흡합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운. 마시고 내쉬면서 다리 접어서 왔다 갔다. 자, 다음 동작입니다. 자, 지연님. 오른다리, 자, 활자세 말고. 자, 오른다리 왼다리 접어서, 자, 뒤꿈치 쪽으로 발등을 잡으시고요. 무릎은 골반 너비 정도 벌려주되 엄지발가락은 붙여주세요. Up. 쭉 당겨서 허벅지 들어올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운. 한 번 더 가겠습니다. 마시고 X, up. 하나, 둘, 셋, 쭉쭉쭉쭉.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운. 지연님 뒤로 턴. 자, 저랑 마주 봐야 되니까는요. 다리를 이쪽으로. 자, 허리 주변에 있는 근육도 강화하고 허리 통증도 예방하는 브릿지라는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자, 엉덩이 올리시고 무게중심을 뒷목에 오른쪽 하나, 둘, 셋. 오른쪽 바라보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왼쪽 바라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힙 다운 쭉쭉쭉. 초보자분들은 저를 따라합니다. 숙련이 되시는 분들은 지연님 아치 자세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출발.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왼쪽 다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조심해서 내려놓으세요. 지연님. 허리를 툭툭툭 칩니다. 고개 좌우로 왔다 갔다. 다음 동작은 비틀어진 골반을 바로잡는 자세입니다. 오른다리 왼쪽 무릎 위에 올려놓으세요. 골반이 비틀어짐으로써 허리 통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골반 교정은 필수입니다. 왼발바닥 들어서 두 손 왼쪽 허벅지 밑에서 무릎까지 깍지 잡고, 자, 턱을 쇄골 쪽으로 당기고 고개 오른쪽으로. 이때 심하게 거북목이라든지 일자목이신 분은 자꾸 턱이 천장을 향하고 뒷목도 바닥에 닿지 않으면서 어깨도 바닥에 뜨려고 할 거예요. 이 상태에서 턱을 당기고 어깨를 바닥에 누르려고 노력하시고 왼쪽 무릎이 가슴으로 오도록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가겠습니다. 자, 무릎 가슴으로 당기고 턱 당기고 어깨 누르면서 왼쪽 바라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세우시고 엉덩이 툭툭툭. 자, 앉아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 허벅지 뒷면, 즉 햄스트링이 많이 짧아져 있습니다. 햄스트링 근육이 짧아짐으로써 허리 통증이 유발되기 때문에 앉아있는 시간이 많은 만큼 이 뒷면에 있는 근육을 늘려주셔야지 허리 통증을 예방합니다. 자, 오른다리 들어볼게요. 자, 지금 수건이 준비 안 됐는데요. 발바닥에 수건을 걸어서 뒤꿈치를 밀어서 무릎 뒤 오금과 허벅지 뒷면을 늘려줍니다. 하나, 둘, 셋. 유연성 안 좋으신 분들은 지원님처럼 종아리나 허벅지 뒷면을 잡으세요. 허벅지 뒷면과 종아리, 유연성 좋으신 분은 발목 잡으시고, 둘, 둘, 가급적 무릎을 펴주셔야 됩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잡아당기면서 오른쪽 하나, 둘, 셋. 뒤꿈치 계속 밀어주시고 무릎 펴려고 노력하시고 허벅지 뒷면 잡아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무릎 세우는 허리 툭툭툭. 이제 반대 가겠습니다. 되도록이면 수건을 걸어서 수건을 발바닥에 밀어주는 게 더 효과가 좋습니다. 지금 수건이 없는 상태라서 유연성이 안 좋으신 분은 지원님처럼 종아리랑 허벅지 뒷면을 잡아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허벅지 뒷면 늘려줍니다. 다섯, 여섯, 일곱. 왼쪽으로 홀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세우시고 발바닥 툭툭툭. 자, 마지막으로는요, 두 무릎을 세우시고 발바닥 들어보세요. 고관절. 하나, 둘, 허리 주변 풀어줍니다. 셋, 넷, 다섯, 안으로 돌리고 있어요. 여섯, 일곱, 여덟. 바깥쪽으로. 하나, 둘, 허리 주변 푸세요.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상태에서 양팔 옆으로 오른쪽으로 무릎 쓰고 왼쪽 쳐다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대도요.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또 반대. 라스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장 보세요. 지연님 거울 쪽으로 옆으로 일어나시면 됩니다. Up. 자, 지금까지 허리 통증을 예방하고 혹시라도 허리 디스크로 고생하신 분들을 위한 허리 예방 디스크 운동 준비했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나마스테. 감사합니다.